자, 바로 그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궁금한 거.
<laughs> 나는 어떻게 되나?
나는 <laughs> 얼마를 받을 것인가.
네네.
자, 두 번째 그래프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원 방안. 우리나라 인구가 5117만 명입니다, 지금.
그렇죠. 5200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이제 맞습니다.
막 태어난 갓난애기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전 국민한테 1차로 어떻게 지급을 하느냐. 1차로 전 국민한테 일단 15만 원은 기본으로 주는 거예요. 15만 원을 준다. 다음에 차상위 계층한테 38만 명이에요. 30만 원. 기초수급자 271만 명한테 40만 원. 이거는 무조건 주는 거예요. 차상위 계층 38만 명, 기초수급자 271만 명. 이미 정부가 다 갖고 있어요, 명단을. 왜냐하면은 기초수급자한테 기초연금 지금까지 기초수급비라고 하나요? 이거 이제 기초생활비 지급을 해왔고, 뭐 차상위 계층도 지금까지 여러 가지 이제 복지 혜택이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저거는 지금 국회에서 지금 여야 국회 예산결산 특위에서 아마 이제 본격적인 오늘부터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민주당 계획은 빠르면 이달 말, 늦어도 내달 초까지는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달 말에 통과가 되면은 정부에서는 이미 저거는 DB를 다 갖고 있으니까 2주 안에 지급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은 7월 중순 이전에 1차 선지급 8조 5천억 원, 4,900만 명, 4,900만 명 전 국민한테 15만 원씩 일괄 지급이 되는 거고요. 다음에 차상위 계층한테 30만 원, 기초수급자한테 40만 원은 7월 중순 이전에 무조건 지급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죠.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고.
일단은 차상위 계층이나 기초수급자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려운 분들에게는 좀 더 두텁게 하는 거고, 전 국민 누구나 다 이번 혜택을 볼 수 있게 함으로써 국민 통합의 효과도 노리고, 이런 우리 국가경제 실제 소비도 좀, 소비 심리도 좀 만들어줌으로써 시장이라든가 영세한 그런 소상공인들에게도 혜택이 갈 수 있는 다양한 지금 경제 진작 효과를 노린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농어촌 지역에 인구 소멸 지역이 있어요. 그게 84개 시군인데 411만 명 정도 되거든요.
아, 예. 네.
이 지역에 있는 411만 명한테는 2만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그분들 좋겠습니다. 또 다른 또 혜택들을 받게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2차 추가 지급이 있어요. 2차. 근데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할 수가 있는데, 일단 10만 원씩 일반 국민도 10만 원, 차상위 계층도 10만 원, 기초수급자도 10만 원씩, 10만 원씩 더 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데 소득 상위 10%는 지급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득 상위 10%를 어떻게 구별을 할 거냐? 건강보험료를 가지고 구별을 한다.
네.
기본적으로. 지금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소득 상위 10%가 건강보험료를 월 28만 원, 28만 원 이상 내는 직장인은 소득 상위 10% 안에 들어요.
그렇죠.
그런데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 내가 직장인이 아니야. 뭐 사업을 하는 사람이야. 또 내지는 은퇴를 해가지고 금융소득이나 아니면은 임대소득으로 생활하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은 재산과 합쳐서 재산과 사업소득, 임대소득 이걸 합쳐가지고 건강보험료를 내거든요. 그런데 지역가입자는 상위 10%가 55만 원이에요. 건강보험료 기준이.
네, 네.
55만 원 이상을 내야지 지역가입자는 상위 10% 안에 들어요. 자, 그러면은 직장가입자는 건강보험료 10%, 28만 원 이상 내는 사람은 10만 원 안 줘. 직장가입자는 건강보험료 55만 원 이상 내는 사람은 10만 원 안 줘. 이렇게 하면 굉장히 단순해요. 단순한데 직장가입자 중에도 내가 강남에 살아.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도 많고 내가 중견기업에 다니면서 건강보험료는 25만 원 내. 그럼 10%, 상위 10% 안에 안 들어. 그런데 강남에 보니까 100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네. 그러면은 나는 강북에 5억짜리 아파트에 살면서 건강보험료는 28만 원을 내는 직장인이야. 그러면은 그 직장인이 생각하기에 야, 이거 형평성이 안 맞는 거 아니야? 강남에 100억짜리 아파트에 살면서 급여는 나보다 조금 적어가지고 건강보험료를 25만 원 내서 이 사람은 10만 원 받고 나는 강북에 5억짜리 아파트에 살면서 월급이 조금 많다고 건강보험료 내가 28만 원 내는 바람에 10만 원 못 받아. 그러면은 그 사람은 불만을 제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고민을 하는 게 재산과 소득을 믹스해가지고 기준을 만들어 볼까? 바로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도 우리가 그 재난지원금을 지급을 하면서 정부에서 믹스를 해가지고 기준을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렇죠. 비용도 또 추계 비용이 드는 거고요.
그렇죠. 이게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이라고 하는 게 빠른 시간 내에 지금 냉각된 경기를 살리겠다라는 목적이거든요. 그러면은 전 국민들한테 빨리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빨리 쓰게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타이밍의 문제죠.
그렇죠.
네.
타이밍이 적절한 타이밍에 지급이 되고 쓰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정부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정부가 좀 그런 식으로 이제 재산도 들여다보고 소득도 들여다보고 지역가입자와 지역 직장가입자의 형평성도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합리적인 안을 만들려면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굉장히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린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지금 정부가 고민을 하고 있다. 아직 방법이 확정된 건 아니에요. 1차 선지급은 이미 확정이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국회에서 이달 말이나 내달 초에 통과만 되면 무조건 2주 안에 8조 5천억 원이 전 국민한테 지급이 돼요. 지급이 되는데 2차 지급 방안은 지금 정부가 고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거는 제가 보기엔 그래도 7월 초 정도에는 지급 방안이 확정이 돼야 되고, 그래서 7월 중순 안에 1차 지급, 7월 말 안에 2차 지급이 돼야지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의 어떤 목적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목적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국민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저 돈을 받으면은 저 돈을 어떤 식으로 내가 받고 어디에다가 쓸 수 있지? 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렇죠.
그렇죠.
쓸 수 있는 곳이 실제 용처와 어떤 방식으로 할지가 중요한 거죠.
이 부분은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정부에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가지고 배포하기로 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동네 마트에서 쓸 건지 백화점에도 쓸 수 있는 건지.
그렇죠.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곧 나올 텐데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이미 민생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적이 있고 그 전례를 따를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얼추 윤곽은 나와 있어요. 그때 소비 쿠폰을 어떤 식으로 주느냐. 일단 지역화폐, 지역사랑 상품권 형태로 받을 수가 있고요. 이거는 국민들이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받을 수가 있고, 저는 사실 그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선불카드를 받았거든요. 그때 뭐 20만 원이었나요? 30만 원이었나요?
20만 원 있고 지역마다 뭐 경기도는 더 추가 지급하고 또 달랐죠.
예, 예, 예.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서대문구에 살았는데, 독립문 근처에 극동 아파트에 제가 살았는데, 그때 저희 동네에 있는 동사무소에 제가 가가지고 20만 원짜리인지 30만 원짜리인지 선불카드를 받았거든요.
네.
거기에 등록을 하고, 그래서 선불카드를 받을 수도 있고요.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신용카드 회사를 통해서 카드 포인트로 받을 수도 있어요. 체크카드 포인트로 받을 수도 있고 신용카드 포인트로 받을 수도 있다. 그거는 국민 각자의 선택에 따라 다른 거다. 그러니까 네 가지 방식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다시 정리하자면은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신용카드 포인트, 체크카드 포인트 네 가지 중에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는 사용 기한이 4개월이었어요. 4개월 안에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4개월이 넘어가면은 내가 잔액이 있어도 못 쓰는 거예요.
그렇죠.
소멸되는 거죠. 왜 그러냐? 이거는 냉각된 경기를 빨리 활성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소비 쿠폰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4개월이라고 하는, 아직 정부에서 지금 기한을 정하지는 않았지만은 코로나 팬데믹 때 지원됐던 재난지원금과 견주어 보면은 이번에도 하여튼 4개월 이내가 될 거다. 그리고 어디에 쓸 수 있냐? 매출액 30억 미만의 사업장이에요. 그러면은 이마트나 롯데마트 사용할 수 없어요.
그렇죠.
왜냐? 거기 매출액이 뭐 1,000억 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다음에 동네에 대기업이 운영하는 슈퍼마켓 있잖아요. 뭐 이마트 에브리데이라든가 GS25 슈퍼마켓이라든가 이런 데는 본사가 직영하는 데고 영세 가맹점주들이 하는 데가 아니라 대기업이 운영하는 직영 대형 슈퍼마켓이기 때문에 연매출이 30억이 넘어가요. 그런데도 쓸 수가 없어요. 다음에 현대홈쇼핑, LG홈쇼핑, CJ홈쇼핑 이런 데도 연매출이 수천억이 되는 대기업이기 때문에 홈쇼핑, TV홈쇼핑도 쓸 수가 없다. 그러면 어디에 쓸 수 있냐? 동네 미장원, 음식점, 이발소, 동네 편의점, 동네 슈퍼마켓, 재래시장, 전통시장, 신발가게, 옷가게, 약국, 뭐 거의 모든 업종에서 쓸 수 있어요.
그렇죠.
동네에 있는 거의 모든 업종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다. 아마 운동, 필라테스, 뭐 헬스클럽, 물론 이제 무슨 대형 뭐 프랜차이즈 이런 연매출이 30억을 넘어가는 데는 안 되겠지만은 그런 데도 쓸 수 있고, 약국도 쓸 수 있고, 소규모 학원에서도 쓸 수 있고, 거의 모든 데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